뭐 아까 건 컨셉이었다 치고,
어, 이번엔 찐으로.
네, 좀 어때요?
근데 나랑 괜찮아, 진짜로. B조는 개인적으로 짭제가 일단 좀 제일 까다로웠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B조, 그 B조에 갔다면은 그 한 명의 토스가 오게 될 텐데 그 토스도 좀 까다로웠고, 영재 형이 있다는 건 그래도 좋았는데 그래도 B조는 뭔가 가기 싫었어. 그냥 짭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나한테 좀 부담이었어.
솔직히
그, 걔한테 너무 약하니까 내가.
딱 한 명 피해야 된다면 뭐 짭제님이니까 사실.
어, 어, 그치. 그래가지고 그랬었고. 근데 그렇게 피하다 보고 <laughs> 피하다 피하다 보니 C조로 와버렸네.
근데 뭔가 단 하나도 형이 사전 예상대로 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 아니, 차라리 명훈 형이 그렇게, 명훈 형이 저한테, 어, A조 데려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 어, 그래? 차라리 그 얘기라도 안 했으면 나 그냥, <laughs> 저, 저 그냥 빨리 뽑아주세요 했을 텐데, 살짝 그게 좀 아쉽고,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형이 마지막 줄까지 간 것도 되게 신기해요.
어, 근데 나 이렇게 마지막에 뽑힌 적은 처음이네. 원래는 좀 앞에서 많이 뽑히지 않았었나 싶은데.
그리고 그것도 그럴 만한 게 이번 조지명식이 유독 그 실리보다 뭐 가오? 뭐 <laughs> 그런 거를 챙긴 픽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홍구님부터 해가지고 짭제님도 그렇고.
어, 이번에 토스를 왜 이렇게 안 뽑았지? 어? 짝짝인데.
어, 오셨구나.
진짜 왔네? 여기서 먹나 보네.
아니 되게 신기했어요 이번에.
음.
뭔가 도발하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뽑아버리고 홍구님이 택용님 뽑은 거부터가 되게 좀 신기했어요.
음. 아, 홍, 아니, 홍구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아, 내가 물어봤어.
간지가 우선인 사람.
그래서. 홍구야, 혹시 택용이 형이 도발 안 했으면은 누구를 뽑으려고 했냐. 기석이 형을 뽑으려고 했대. 그대로 갔으면 얼마나 좋아. 어?
형이 도발하니까 형이 형 뽑으려 했던 것도 웃기고.
아, 내가 도발했어야 됐나 봐.
그러니까요. 근데 막상 투저그 투토스여도 엄청 상성관계 잡혀있는 사람은 없어가지고 또 할만할 것 같아요.
그치? 나는 솔직히 뭐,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봐. 응. 이 정도 나쁘지 않다고 봐. 내가 명훈 형한테 되게 약하잖아, 명훈 형한테.
네.
근데 명훈 형 조에 가고 싶었던 건 그 투테란 때문이지 명훈 형 때문이 아니었기 때문에 명훈 형을 정우 형이라고 치고, 그리고 뭐 현재 만나거나 그런 거를 택용 형이라고 치면은 똑같은 것 같아. 어, 딱히 뭐.
프프전이야 뭐 형 원래 잘했었고 그
프프전은 그래 누구랑 해도 반반이라서 토스는 누가 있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정우님은 어때요? 사실 군대 가기 전까지는 천적 관계였잖아요.
근데 정우 형도 까다롭긴 해. 까다롭긴 한데 그나마 뽑으라면 정우 형을 뽑을게.
아, 그래도 지금 약간 군대 갔다 온 직후기도 하고.
음. 근데 난 정우 형이 나 안 뽑을 줄 알았어. 일단 그 전에 했던 재호 형을 보겠다는 도발과 그리고 나랑 너무 친하니까 한 번쯤 편의를 봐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나를 뽑더라고. 내가 D조 갔으면 최고였는데 아 아깝다.
그러니까 테란들 쫙 있으니까. 이 연속으로 버려진 점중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두 시즌 연속.
나는 뭐 좋은 판단 아니라고 봐. 난 점중이 형 지금 웃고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진짜요?
어, 그 정도 조면은 내가 만약에 토스라면은 되게 만족스러운 조야. 어차피 현재랑 하면 반반이거든?
네.
푸푸전, 아무리 푸푸전 현재가 잘한다 해도 웬만하면 반반이야, 대회에서는. 그리고 밑에 윤뚱티비가 있네? 보험을 깔아주는 사람이 있네? 아, 그러면 thank you지 않을까?
재웅님만 신났을 것 같아요.
재욱이 형도 신났지. 저기 나랑 일장형이 그리고 피해 되게 많이 입었어.
네.
일장형조가 적은데 삼테라를 만났잖아.
네.
연습하면 된다고 할 수도 있지만 별로 좋지 않은 조 같아, 일장형한테.
뭐 약한 테란들도 아니고.
음, 그것도 좀 빡센 것 같고.
이번에 형이 생각하는 가장 의외의 픽은 뭐였어요?
맨 처음에 뽑았던 것들은 다 이해가 됐어. 홍구, 홍구와 택용이 형 뽑은 것도 홍구라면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 내가 좀 의아해, 의외인 거는 정우 형이 날 뽑은 거. 왜 그런 거야? 아, 근데 물론 정우 형 입장에서는 아, 재호 형이 오면 당연히 지옥이니까 나를 뽑았겠지만 내 입장에서는 왜 날 괴롭히냐고. 고통받았잖아. 근데 이런 거 했다고 해서 뭐 틀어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
아이고.
혹시라도 진지하게 보시는 분들은 진짜로 기분 나쁘냐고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오늘 조지명식의 백미는 도발하면 도발하는 대로 받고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비굴한 사람들도 있었잖아요.
내가 그랬지.
네, 형이라든가.
아, 내가 아, 명훈이 형이 그런 소리만 안 했어도.
근데 형은 뭐 조지명식에서 막 그렇게 세게 해볼 생각 없어요?
나?
네.
아, 예. 있지. 요즘에는 그냥 좀 누굴 만나나 다 똑같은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있긴 있는데 막상 하게 되면은 신뢰를 찾게 되더라.
굳이 낮은 라운드에서 어렵게 갈 필요 없으니까.
응.
강자는 어차피 만나게 되니까.
오판 삼선이잖아. 거기서 어차피 만나니까.
그리고 솔직히 형이 다전제에 더 자신 있어 하는 것도 있고.
응. 굳이 십육 강에서 이제 어려운 길을 갈 필요는 없다. 이 마인드로 바뀌더라. 그냥 조지명식 전까지만 해도 아, 센 사람 뽑아야지 하다가도 들어가면은 실리를 챙기게 되더라.
명훈님이 또 실리를 다 챙기면서도 한 번씩 변수를 두는 것 같아요. 이게 시드로 올라왔을 때마다 뭔가 한 번씩은 트는 것 같아요.
근데 명훈이 형 입장 이해돼. 그게 어느 정도 재미도 없고 실리도 얻는 픽이었어. 마지막 선택이. 근데 재미, 재밌게 잘한 것 같아.
이번에 십육 강, 어, 뭐 일 위 진출 가능할까요?
쉽지 않을 것 같다.
일 위 진출은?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 내가 선수가 아니고 시청자다. 솔직히 진출보다는 탈락이 많이 걸 것 같아, 나한테.
음,
걸라고 하면은. 근데 그래도 나는 언제나 내가 올라간다는 마인드라서 내가 올라가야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또 십육 강 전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윤- 우리 윤철이 형.
아, 장윤철 선수. 이거 진짜 뽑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지 마. 아니, 저는 진짜 B조 너무 가기 싫고요. 아, 진짜 상현이가 요즘 너무 잘하고 저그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
음.
어, 아, 저렇게 잘하는 아이가 어, 왜 저를 뽑아요? 그러지 마.
혹시 홍구랑 저 중에
오!
당연히 상현이가 더 잘하죠.
오! 오. 오?
무조건 잘하죠. 무조건 잘하죠.
아니, 아니 지금 짬미통? 와! 아니 분위기가, 아니 지금 임홍규 선수 지금, 어?
아니 <clears throat> 어이가 없는 게 저번 시즌 누구한테 떨어 저 저번 시즌 누구한테 떨어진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오.
뭐 다시 한번 떨어뜨릴 수도 있는데 한번
와. 오.
생각이 바뀌었네요. 원래 다른 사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타겟층이 바뀌어버렸어요.
와. 아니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 장윤철 선수가 남으면 임홍규 선수 무조건 데려갈 거예요?
아, 근데 솔직히 뭐 데려가기도 솔직히 좀 창피스러운 게
<laughs>
시드면 그래도 좀 강한 상대랑 붙어야 되는데 아, 너무 막 이렇게 꽁으로 올라가려는 게 눈에 보이니까
네. 네. 오. 아. 음. 아.
아, 조금 망, 망설여지는데 근데 참 어이가 없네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우, 야, 진짜 분위기가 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